공군훈련소를 십팔 년도에 십팔 군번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몇 월 달에 가셨죠?
저 팔월 말에 입대했습니다.
아, 여름에 좀 더울 때 가셨네요.
네.
어떻게 처음 그 입소하실 때 느낌이 좀 어떠셨나요?
아, 입사할 때는 솔직히 실감은 잘 안 났었죠.
<laughs>
근데 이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마음 비우고 이제 갔는데 막상 이제 부대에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야 조금 체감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아, 진짜 군대 왔구나라는 거.
음. 아, 아무튼 들어갈 때 느낌이 그러셨고, 딱 들어가서 이제 어, 막사 배정 같은 거 받고, 이제 생활관 배정 받았을 때 좀 시설이, 훈련소 시설이 어땠어요? 공군은?
아, 훈련소 시설이 되게 천차만별이에요.
네. 아,
거기가 이제 훈련병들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총 네 개의 대대가 있거든요. 대대별로 같이 생활을 하는데 제가 나온 대대는 그 당시에는 네 개 중에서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좋은 대대니까 별로 안 좋은 부대, 안 좋은 대대였는데 지금은 그 제일 안 좋은 곳이 아마 새로 건물을 지었다고 해서 아마 제일 안 좋은 곳에서 제가 생활을 했던 것 같고요.
<laughs> 그때 당시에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다른 데 이제 가보니까 아, 웬만한 곳들은 다 생활할 만하더라고요.
네.
<laughs> 신식 건물들이 많았어요.
한번 하고. 그 대대들도 각, 각각 대대별로 건물이 지어져 있었나요?
네, 대대별로 건물이 지어져 있고 그 대대별로 조금 멀리 멀리 있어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잘 볼 일은 없었어요.
음. 아, 아, 그러면 그것도 한 삼 층 정도 되는 막사로 이렇게 생겼나요? 대대별로?
그건 건물마다 굉장히 달랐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낮았고 그 다음에 신식 건물들은 오 층까지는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솔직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딱 봤을 때 높았던 건 기억은 나요.
생활관은 어떻게 침대였나요?
아니요, 저희는 다 침상이었고요.
침상.
아마 그건 다른 대대도 다 똑같을 거예요.
뭐 빨리 군대가 이제 변하진 않기 때문에 아직 침상일 수도 있겠네요.
네.
화장실이나 이제 편의시설 뭐 이런 것도 괜찮았고요. 그만했고. 네, 네네.
편의시설이라고 할 거는 일단은 지금 제가 있던 곳이 제일 안 좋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뭐 물이 잘 안 나오다든지 뭐 그런 이상은 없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화장실에도 칸마다 비데가 설치가 돼 있었다라는 것까지 기억이 나요.
네네. 음,
그 비데가 이제 좋은 비데는 아니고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레버 돌리면 나오는 수동식 비데가 있는데 그런 것 정도는 설치돼 있어서 생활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어요.
네네네. 아, 음, 음, 그때 당시에 어쨌든 좋은 비대는 아니라도 비데가 있었다는 게 조금 놀랍네요.
네.
그 육군 훈련소나 이제 신교대들은 한두 개는 화장실마다 있었을 텐데 이제 점점 이제 이제 확충해 나가겠다고 하고 있거든요.
아, 많이 다르네요.
어, 그러니까 좀 공군이나 해군이 예전부터 조금 좋다는 얘기는 좀 들리고 그랬었어요.
네, 맞아요. 상대적으로 저도 그런 걸 알고 입대를 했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시설적인 면에서 그랬고 혹시 피엑스도 가끔 가셨어요?
아니요, 훈련병들은 이용할 수 없어요. 아, 지금은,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용 불가능했고요.
음,
그 당시에는 특기생으로 이제 훈련병 신분은 벗어나야 이용을 할 수 있었죠.
음, 음. 알겠습니다. 훈련적인 측면에서 이제 훈련은 아무래도 뭐 육군의 훈련이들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뭐 사격도 할 것이고 뭐 어, 화생방도 하고 뭐 각개전투 뭐 이런 것도 하고 할 텐데 거기서 이제 좀 기억에 남는 훈련이나 좀 힘들었던 훈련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네, 다 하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행군이죠, 행군.
네.
아, 이게 행군이 굉장히 힘들었던 게, 물론 다른 부대들이나 뭐 육군, 뭐 해군 뭐 크게 다를 건 없겠지만, 행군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올라가도 올라가도 계속 올라가는 길만 이제 완전군장을 하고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 오르막이 굉장히 많았어요, 진짜.
좀 오르막이 많았나 봐요. 어, 음,
제가 그 당시에 행군이 엄청 막 빡세다고 해가지고 온갖 막 짐이랑 이런 거 막 챙겨갖고 갔다가 아, 씨, 먹을 것도 들고 가면 안 되겠다 이래갖고 중간에 다 해치워버리고, 그 당시에 또 기억에 남는 게 제가 그 하얘지는 선크림 같은 거를 막 바르고 갔었는데 그 소대장님이 제 옆 모습을 이제 옆에서 보시면서 훈련병은 군복에 꽃이 피었다고 막 그러길래 이제 보니까 그 너무 더운 날씨에 너무 땀을 많이 흘리니까 군복에 하얗게 그 선크림이 다 녹아내려가지고 다 물들었던 거죠.
<laughs>
막 그랬던 기억, 그렇게까지 힘들었던 기억은 있네요.
음.
그리고 저녁밥을 먹으러 와서 저녁 먹고 나서 바로 뻗어버렸던.
아무래도 아무리 이제 한 달 훈련을 했어도 날씨가 좀 더워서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아마 공군도 좀 추울 때나 겨울 때 들어가면은 그 정도까지 땀이 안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울 때 고생을 좀 하신 것 같네요.
아, 네. 그 여름 군번들은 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각 좀 교장들의 거리는 좀 이렇게 막 많이 멀고 그랬나요?
아, 네, 교육장이 이제 뭐 제가 이제 육군훈련소 얘기를 들었을 때 육군훈련소만큼 멀진 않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기본 뭐 한 시간 넘게 걸어가야 되는 곳들도 있고 아마 그 훈련소에서 제일 악명이 높았던 곳은 이제 화생방 하러 가, 가는 길이 화생방 훈련을 받는 것보다 더 힘들다라는 <laughs> 그런 얘기들이 훈련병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돌곤 했었어요.
네, 육군훈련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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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육군훈련소도 내가 제가 중대장을 했었으니까 그먼 곳이 많은데 거기도 못지않게 좀 먼 곳이 좀 있는 것 같네요. 한 시간 정도 거리 되는 데가 있으면.
네, 맞아요.
음, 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전화 사용은 많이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그 당시에는 훈련 이 주차가 끝나면 그때부터 할 수 있었는데 한, 한 사람당 오 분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오 분 정도 주고 그래서 부모님한테 안부 전화 돌리면은 다 끝나는 정도로는 가능했었어요.
음. 네. 아, 이 주차부터?
네.
아, 그러면 뭐 주로 이제 주말에 사용을 많이 하시고?
주말에 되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추석이 껴 있었어가지고 그런 날에도 이제 특별히 조금 허가해주는 게 있었고, 이거는 근데 좀 대대마다 굉장히 방식이 달랐던 것 같긴 해요.
음. 네.
저랑 같이 받았던 다른 대대 얘기를 들어보면 전화기 사용이 많이 자유롭긴 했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주말이나 그런 날에만 오 분 정도 가능했었습니다.
어, 약간 그런 거는 지휘관의 좀 성향에 따라서 기본 방, 방침도 있겠지만 거기도 이제 교육 중대장이나 교육 대대장님들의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간부님들이나 좀 조교님들 그때 당시에 성향은 어떻게 많이 무, 무서우셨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막 그렇게 무서운 분들은 없었던 것 같은데 뭐라 그래야 될까. 그런데 지킬 것만 잘 지키면은 막 그렇게까지 엄청 굴리지는 않는 느낌이었어요. 이것도 대대마다 분위기가 진짜 달랐는데 저랑 같이 받았던 이제 다른 옆 대대 애들은 진짜 편하게 생활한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그냥 에프엠이신 분들은 많았다라는 정도?
네네.
저희가 다른 대대랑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곳에서 생활을 했어가지고.
음. 그래도 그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까지 막 옛날 군대처럼 그렇게 막 간부님들이나 조교님들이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네요.
네.
네.
이게 근데 좀 운도 있는 것 같은 게 저희 쪽 같은 경우는 소대장님이 솔직히 되게 얼차를 많이 주셨거든요. 저희만 따로 불러가지고 점호 시간에 연병장까지 불러내가지고 소대만, 소대장 권한으로 얼차를 준다든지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조교님들은 또 신참 조교님들이 대부분이었어가지고 저희 소대를 담당하는 조교님들이 그래서 조교님들이 좀 밸런스 맞춰가면서 잘 케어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좀 소대 by 소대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 소대만. 음, 음, 음. 아, 네. 네. 음, 음,
이런 거는.
음, 약간 서로 간에 간부 조교들끼리 조율도 좀 하면서 이렇게 통제를 하셨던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되게 체계적인 것 같다고 생각은 했어요.
음, 네.
수료하고 나서 생각을 했을 때는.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어, 자대 분류가 이제 다 되잖아요.
아, 네네.
네, 그때 이제 분류될 때 친한 동기들밖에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다른 분들은 어디 어디로 가셨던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자대가 랜덤이 아니에요. 랜덤이 아니고 성적순이거든요.
네네네.
성적순이어가지고 다들 일지망부터 본인 성적을 보고 일지망부터 어디가 갈까 어디 갈까 이렇게 하면서 하면 적는데, 그래서 보통은 원하는 데를 가요.
네네. 네.
성적 좋은 애들 원하는 데 가서, 그리고 이 갈 수 있는 자대도 특기마다 굉장히 정해져 있거든요.
네네네.
뭐 예를 들면 항공기 정비하는 특기들은 무조건 비행단만 가고, 레이더를 담당하는 애들은 무조건 산속으로 들어가고, 약간 이런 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행정병이기 때문에 그런 구분이 없었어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곳곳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곳곳마다 자리가 꼭 하나씩만 다 나 있으니까 전국구로 다 흩어졌다라는 것만 기억이 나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군훈련소 가실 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훈련 기간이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육 주에서 오 주로 줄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네. 아, 이건 뭐. 네네.
그래서 아마 훈련 과정도 조금 개편이 됐을 것 같긴 한데 큰 건 안 변했을 테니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사격을 잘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네.
사격은 한 발 한 발이 진짜 그대로 점수로 환산이 돼가지고 자대 갈 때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하면 영향력이 큰 거죠.
음.
그래가지고 사격 잘해라.
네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영 점 조절하는 시간에 영 점 조절 진짜 제대로 잘해놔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 훈련은 열애를 할 수 있으면 한 번쯤은, 그러니까 본인이 몸이 상태가 안 되는데 억지로 참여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사유랑 뭐 이런 거 있다고 하면은 진짜 딱 한 번까지는 열애해도 그렇게 그 자대 가는데 크게 지장까지는 안 미치니까 몸을 봐가면서 훈련은 건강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약간 이게 좀 성적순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훈련병들끼리도 좀 눈치 싸움도 심하고 경쟁도 있어요.
음. 약, <laughs> 아,
안 보이지만 다들 서로 얘기하다 보면은 그런 게 은연중에 드러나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도 친하게 지내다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네.
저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도 열- 훈련소 때 잠깐 봤지만 아직도 연락 주고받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예, 좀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있다면 너무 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laughs> 친하게 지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좀 쉽진 않은데 다른 특기 애들이면 경쟁할 일이 없으니까 친하게 지내시라고.
<laughs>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어쨌든 훈련소가 다들 처음 들어가가지고 초창기 때는 굉장히 침울한 분위기로 다들 앉아만 있는데 어차피 다들 한 이, 삼 주만 지내면은 친해지고 그런 거니까요.
네, 예. 음, 네네. 혹시 추가적으로 이제 공군 훈련소를 떠나서 공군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해주실 말씀 없을까요?
공군을 생각한다는 게 공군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공군을 입대할 예정인 사람인가요?
예, 예. 육, 육군, 육, 통틀어서?
아,
이건 너무 광범위한가요?
광범위한 것보다 옛날이었으면 할 얘기가 많았는데 <laughs> 지금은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예. 예. 네네.
저는 솔직하게 공군에 대한 그냥 자부심이나 이런 게 있고, 저는 만약에 제가 다시 들어간다고 해도 공군을 고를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크게 뭐라 그래야 될까? 메리트가 <laughs>
<laughs>
병사들한테 그게 메리트가 있는 건가 하긴 생각이 있어서. 근데 일단 공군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옛날부터 쌓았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좀 준비를, 군을 다녀오는 기간 동안 무언가 조금 체계적으로 준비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다른 군보다 많을 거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네. 기간 동안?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잘 생각을 해보고 대충 이제 내가 공군에 일 년 구 개월 동안 가 있을 때 어떻게 생활을 하고 특히 들어갔을 때는 어떤 특기를 받고 어떻게 잘 훈련소 기간을 보내야 뒤에 자대를 가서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 어떤 특기들은 뭐 크루 근무라서 뭐 일정이 다 깨져서 공부 못하고 나오는 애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잘 로드맵을 짜봐라 정도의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공군을 생각하고 있다면 로드맵을 잘 짜보아라 이런.
너무, 네. 음, 로드맵 계획을, 예, 잘 해봐라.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뭐, 어, 간단히 하려고 그랬는데 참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항상 감사하고, 예, 예.
네. 아, 아니죠. 네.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